어? 이거 무슨 분위기지? 제니를 보고 처음 든 생각이 이거였어요. 낯익은 얼굴인데 낯선 느낌. 분명 제니인데 예전 그 청순하고 세련된 제니와는 조금 다른 무드. 화려하거나 과하지 않은데도 그 눈빛 하나, 실루엣 하나가 이상하리만치 오래 머릿속에 남는 거예요. 이건 단순히 스타일링이 달라서일까요? 옷 때문? 헤어 때문? 아니면 메이크업? 오늘은 그 낯선 끌림의 정체를 제니의 얼굴을 통해 하나하나 들여보는 시간이에요. 지금 뷰티씬에서는 2025년 트렌드로 다크 세이렌이라는 무드가 슬며시 떠오르고 있어요. 미스터리하고 묘하게 사람을 빨아들이는 그런 느낌의 메이크업. 그걸 가장 자연스럽게 그리고 자기 색으로 소화해낸 인물이 있다면 바로 지금의 제니예요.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지금 살짝 눌러주세요. 좋아요랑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오늘 영상은 처음부터 끝까지 흐름이 이어지는 이야기라서 중간중간 끊어보시면 놓치는 포인트가 진짜 많거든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트렌드보다 더 중요한 질문 하나를 던져볼 거예요. 왜 이번 제니는 이렇게 다르게 느껴졌을까? 그 답을 찾기 위해 우리는 화장법이 아니라 감정, 구조, 그리고 무드의 흐름을 따라가야 해요. 사람의 얼굴은 말보다 더 많은 걸 말하잖아요. 이번 제니님의 얼굴엔 단순히 예쁨이나 강렬함이 아니라 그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깊은 감정이 들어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그 얼굴을 통해 하나의 감정을 어떻게 설계하는지, 하나의 무드가 어떻게 완성되는지 함께 천천히 분석해 보려고 해요. Like Jennie. 이 곡의 제목은 단순한 자기소개가 아니에요. 이게 나야. 이게 진짜 제니야. 그런 선언처럼 들리죠. 그 중심에 메이크업이 있어요. 눈, 입술, 피부 이 세 가지를 단순한 부위가 아니라 감정이 흐르는 지점이라고 생각하고 보면 전혀 다르게 보이기 시작해요. 우리가 무심코 넘겼던 메이크업이 사실은 엄청나게 계산된 감정 설계도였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챕터 1. 감정을 던지는 눈. 가끔 이런 눈 있죠. 말은 안 하는데 계속 무언가를 건네는 눈. 강하게 주장하지 않는데도 어딘가에 마음이 걸리는 시선. 이번 제니님의 눈이 그랬어요. 그냥 짙은 메이크업이라고 하기엔 그 안에 정제된 감정이 있었거든요. 말보다는 침묵, 표정보다는 시선의 흐름으로 감정을 설계한 눈. 눈꼬리를 길게 빼지 않고 시선이 자연스럽게 머물다 멈추는 듯한 짧고 부드러운 라인 처리. 언더까지 이어진 섀도우는 명확하지 않은 경계 안에서 눈매를 또렷하게 만들었죠. 여기서 팁 하나. 눈꼬리를 강조하지 않고 눈동자 중심의 무게를 주는 메이크업은 시선이 직진하지 않고 상대방에게 머무는 느낌을 줄 수 있어요. 부드럽고 깊은 인상을 남기죠. 그리고 또 하나, 눈 아래를 채우되 완전히 닫지 않는 것. underline을 또렷하게 막으면 시선이 차단되는 느낌이 들 수 있는데요. 제니는 그 여백을 남겨서 눈에 공간감과 여운을 만들었어요. 이런 작은 구조 변화가 눈을 단순히 커 보이게 만드는 게 아니라 감정이 움직이는 얼굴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특별한 컬러를 쓰지 않아도 손에 익은 브라운 계열 섀도우만으로도 이런 깊이 있는 무드를 표현할 수 있어요. 그냥 강해 보이고 싶을 땐 아이라인을 길게 빼도 되지만 감정을 남기고 싶을 땐 중심부를 강조하고 언더에 여백을 남겨보세요. 그 시선은 오히려 더 오래 남아요. 제니님의 눈은 단순히 인상을 만들기 위한 게 아니라 감정을 보여주기 위한 눈이었어요. 말하지 않아도 그 눈 하나로 자신을 말하고 있었거든요. 챕터 2. 말 없는 입술, 대답 없는 메시지. 눈이 감정을 던졌다면 입술은 그 감정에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이상하게 그 침묵이 더 강하게 느껴졌죠. 말없이 닫혀 있는데 그 입술은 오히려 이건 내 대답이야 라고 말하는 것 같았어요. 이번 제니님의 립 컬러는 누가 봐도 강렬했어요. 근데 그 강렬함이 화려함이 아니라 정적 속에서 피어나는 존재감 같은 느낌이었죠. 딥한 버건디와 브릭 컬러 사이, 붉지만 톤이 낮고 차갑지만 따뜻한 여운도 남는 딱 중간 지점에 있는 색. 이런 컬러는 정확히 규정되지 않아서 오히려 더 복잡한 감정을 담을 수 있어요. 그리고 립 라인을 정확하게 잡아주면 말없이도 확실한 태도를 만들 수 있죠. 여기서 포인트 팁 하나! 윤곽은 뚜렷하게, 색은 가라앉게, 라인은 선명하게 정리하되 중앙부터 그라데이션 없이 채워주는 방식. 이러면 자연스럽게 나는 할 말 있지만 굳이 말하지 않겠어, 이런 얼굴이 되거든요. 또 하나! 매트와 글로시 사이의 그 중간 텍스처. 너무 번들거리지 않지만 완전히 건조하지도 않은 립. 이게 주는 무드는 정말 강해요. 촉촉한 립은 말을 걸고 싶게 만들고 매트 립은 거리를 두게 만들잖아요. 근데 그 사이에 어딘가의 립은 가까이 오면 다칠 것 같지만 끌리는 그런 무드. 딱 그 지점에 있었죠. 예전 제니님은 핑크, 코랄, 살짝의 체리빛 같은 좀 더 발랄하거나 자연스러운 립 톤을 썼어요. 그런데 이번엔 자신의 위치를 정확히 말하는 립을 선택했어요. 더 이상 소녀가 아니라 스스로 중심을 잡은 사람의 입술. 이 입술은 사실 꾸민다는 개념보다 닫는다는 개념에 가까웠어요. 말을 하지 않기 위해 윤곽을 명확하게 그은 입술. 그래서 그 침묵이 더 강하게 다가왔던 거예요. 여기서 한 가지, 립 컬러 선택이 어려울 땐 기분에 맞춰보세요. 오늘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싶은지, 어떤 분위기를 남기고 싶은지, 그게 메이크업의 시작이 될 수 있어요. 입술은 감정을 설명하지 않았고 질문에도 대답하지 않았어요. 그 대신 그냥 그렇게 자기 자리에 단단히 존재했죠. 챕터 3. 피부가 만드는 거리와 고요함.
가까이 있는 것 같은데 이상하게 손이 닿지 않는 사람 있죠? 이번 제니님이 그랬어요. 표정도 동작도 과하지 않았는데 이상하게 조용한 거리감이 느껴졌어요. 그 거리감을 만든 건 다름 아닌 피부 표현이었어요. 화려한 아이 메이크업도 선명한 립 컬러도 눈에 띄었지만 그 모든 요소를 잡아준 건 바로 정제된 피부의 조용한 힘이었죠. 빛이 거의 없는 정제된 세미매트의 텍스처였어요. 윤광도 하이라이터도 거의 없고 결만 남은 피부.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광을 뺀 대신 구조를 살렸다는 점이에요. 쉐딩이나 하이라이터로 부각을 준 게 아니라 피부 전체의 톤을 낮추고 contour로 얼굴의 흐름만 정리한 느낌. 이렇게 하면 얼굴의 표현은 줄어들지만 존재감은 훨씬 강해지거든요. 이런 피부 표현은 단순히 보송하게 베이스를 마무리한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감정을 지운 자리에 남는 여백을 어떻게 설계할지에 대한 선택이죠. 살짝 팁을 드리자면 광이 없는 베이스를 연출할 때는 파운데이션 양을 줄이고 피부 결만 정리하는 느낌으로 바르면 좋아요. 너무 무겁게 깔기보다는 얇지만 탄탄하게 붉은기만 살짝 눌러주는 정도. 그렇게 하면 피부 안에서 표현은 없지만 분위기 자체는 생기거든요. 그리고 블러셔. 제니는 이번에 거의 블러셔를 쓰지 않았어요. 피부 위에 아무런 감정도 남기지 않는 것처럼 블러셔를 생략하면 사람 얼굴에서 제일 따뜻한 부분이 사라지죠. 그래서 전체적인 인상이 훨씬 차분해지고 심지어 조금 외로워 보여요. 그 감정이 이번 제니에겐 딱 맞아 떨어졌어요. 우리도 이 무드를 참고하고 싶다면 블러셔는 광대 바깥쪽에 살짝, 아니면 생략해보는 것도 방법이에요. 볼 중앙에 동글게 터치하면 귀엽고 어려 보이지만 안 하거나 외곽으로 정리하면 성숙하고 정돈된 인상이 생겨요. 말도 없고 색도 없고 빛도 없는데 왜 이렇게 오래 남을까요? 아마 그건 피부가 가장 조용한 방식으로 거리를 만들어냈기 때문이에요. 지금까지 우리는 제니님의 얼굴에서 눈, 입술, 피부 이 세 가지의 감정 포인트를 따라가며 그녀가 어떤 방식으로 자신을 설계했는지 살펴봤어요. 눈은 감정을 던졌고 입술은 말을 닫았고 피부는 조용히 거리를 만들었죠. 그렇게 한 사람의 얼굴은 단순히 예쁜 얼굴이 아니라 하나의 감정 시나리오가 됐어요. 그리고 이걸 꼭 따라하지 않더라도 우리도 분위기와 기분에 따라 조금씩 써먹을 수 있는 요소들이 있었죠. 눈매가 부드럽고 따뜻해 보이고 싶을 때는 눈동자 중심에 음영 포인트를 주고 언더는 여백을 살짝 남겨주세요. 시선이 머무는 눈이 돼요. 말없이 강한 인상을 주고 싶을 땐 립 컬러는 선명하게, 텍스처는 보송하게, 그리고 립 라인을 정확히 잡아주는 것만으로 분위기가 바뀌어요. 피부 표현에서 조용한 무드를 주고 싶다면 광은 줄이고 결만 정리하세요. 블러셔 생략은 단순한 스킵이 아니라 감정을 비워내는 장치가 돼요. 그리고 중요한 건 이 모든 게 꾸미기 위한 메이크업이 아니라 지금 내가 어떤 사람인지 보여주는 메이크업이라는 거예요. 무언가를 더하지 않아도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방식, 그게 진짜 강하다는 걸요. Like Jennie. 이 말은 사실 나는 이런 사람이야 라고 조용히 선언하는 문장 같았어요. 그걸 오늘 우리는 눈으로, 입술로, 피부로 하나씩 따라가며 느껴본 거죠. 지금 댓글에 여러분만의 무드 키워드를 남겨주세요. 눈, 립, 피부 어디에 가장 감정이 머물렀는지도 궁금하거든요. 이런 감정 기반의 뷰티 해석이 좋았다면 진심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도 또 다른 얼굴, 또 다른 감정 같이 들여다보게 될 테니까요. 뷰티를 분석하고 감각을 설계하는 채널, 여기는 뷰티픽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